아, 이거 100% 당첨된다니까?
멈추기 눌러?
응, 네가 뭘 누르든 너는 100% 당첨이 돼.
아, 이거?
어, 100%야. 왜냐면 <laughs> 테무에서 딴 게 걸린 적이 없어.
그냥 이것만 되게 설계를 해놓은 거 아니야?
그냥 자존감 낮은 사람들이 테무하면 되게 좋을 수도. 아, 맞아. 1무료, 2무료, 3무료지? 너 100% 3무료 뽑는다. 왜냐면 얘네가 그렇게 설계해놨기 때문이야.
테무깡 시작합니다. 이렇게 많이 시켜본 적은 처음이에요. 네, 이제 하나하나 봐볼까요? 너무 많은데? 이 빔프인데요. 제가 원래 20만원짜리 국내 제품을 쓰다가 망가진 지가 좀 돼서 그냥 빔 프로젝트를 안 쓰고 있었는데 테무에서 한 5만원? 이어서 산 것 같습니다. 오! 약간 이렇게 딱딱 걸리면서 되는 방식이고 유튜브랑 넷플릭스 그리고 앱 깔면 추가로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오늘 밤에 한번 영화 틀어보겠습니다. 오, 근데 생각보다 소리가 엄청 커요. 솔직히 앨범을 사도 CD를 꺼내서 들을 일이 전혀 없는데 이렇게라도 끼워두면 인테리어 소품처럼 쓸 수 있는? 다음은 슬리브나 이런 거 담아두려고 샀습니다. 아니면 그냥 포카들 담아둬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아예 뭉텅이째로 들고 다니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나루토 마키 이런 너무 귀여워서 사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안에는 이렇게 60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여기 포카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포카가 별로 많진 않아요. 하지만 이런 거 나중에 모아보면 기분이 좋으니까. 이거는 응원봉 사고 받은 포카인데 크기가 커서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오! 다행히 딱 들어갑니다. 마키가 너무 아기 같아요. 너무 아기인데? 마키 옆에 성장한 마키를 넣어야겠다.
포카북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는 리본처럼 묶으라는 건가?
이거는 원래 앤팅 콘서트 가서 선샤인시티 재학생인 것처럼 셔츠에다가 이렇게 넥타이나 이거 하고 가려고 했는데 그날따라 너무 더워서 도저히 셔츠를 입을 시간이 안 됐어요. 지금 여기라도 해보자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너무 현란해서 별로 보이진 않지만 뭔가 파이어워크 때가 생각나는 그런 교복 넥타이입니다. 이건 이런 느낌?
언젠가 롯데월드나 이런 데 교복 입고 갈 때 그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나루토 마키 키링입니다. 손톱이 길어서 다행이다. 손톱 짧을 때 이런 키링 같은 거 시키면 이 비닐 뜯기 너무 힘들어요. 오! 너무 귀엽다. 그리고 되게 쇠맛 포카홀더가 있어서 사봤는데 이거는 원래 달려있던 건 아니고 제가 따로 붙였어요. 약간 에스파 팬들이나 쇠맛 컨셉으로 컴백했을 때 포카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했는데 근데 이게 되게 포카 크기보다 공간이 많이 남고 또 뭐 앞에 막이 없어서 꼭 슬리브를 같이 넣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런 약간 conceptual한 거 하나쯤은 갖고 싶어서 사봤어요. 자, 그리고 이게 저의 기대템인데 리락쿠마 스티커입니다. 솔직히 직구를 안 해서 뭐 붙일 데는 없는데 조둥이가 생각난다. 그냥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붙이기만 해도 힐링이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거 원래 동생이랑 나누려고 했는데 한 장도 주기 싫어가지고 <laughs> 그냥 동생 거 하나 사주려고요. 약간 요즘 리락쿠마가 너무 좋아졌어요. 찍고 있는 이 봉입니다. 근데 이게 되게 이런 자석 같은 데 다 붙고, 그리고 제가 지금 맥세이프, 갤럭시지만 맥세이프 케이스 쓰고 있는데 딱 붙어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책상에서도 각도를 잘 조정해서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그래서 브이로그 시작하실 분들한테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얘도 되게 싼 가격에 4개여서 했는데 색감은 엄청 예쁘진 않아요. 뭔가 물감 탄 색깔? 근데 전 이런 하늘 색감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오! 힘은 마음에 듭니다. 또 이거는 릴스에서 많이 봐서 시켜봤는데 3개짜리랑 6개짜리가 있더라고요. 일단 풀어볼게요. 지금 한 4분 지난 것 같은데. 응? 응? 뭐가 된 건가? 얘도 다시 한번 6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내가 이걸 맞게 넣는 건가? 아까보단 훨씬 더 잘 잡아주는.
사실 이게 정품이 따로 있다고 하던데 짭이라서 그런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휴대용 면도기입니다. 한번 다리털에 <laughs> 해볼게요. 일단 작아서 좋고 진짜 하나도 안 아파요. 그리고 면도가 꽤나 잘 되는데? 일단 이거는 되게 좋아요. 이게 그 원리랑 똑같네요. 그 보풀 제거기랑 원리가 완전 똑같고 제모한 지 얼마 안 된 짧은 털들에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반신반의하면서 샀는데 꽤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쌍액 같은 걸 안 붙이고도 붙일 수 있는 속눈썹인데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다른 제품이 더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접착제가 좀 두꺼운데 더 얇고 잘 붙는 게 있대요. 저 속눈썹 이걸로 처음 사봤어요. 근데 이거를 저는 눈 아래다 붙인 줄 알고 붙였는데 너무 아파서 꼭 눈썹 위에다가 붙여주세요. 그냥 엔간하면 마스카라를 하는 게 한쪽 안 한쪽. 이거는 속눈썹 고데기입니다. 아, 이게 불이, 이건 낮은 불, 중간 불, 이건 뜨거운 불인가 봐요. 근데 이런 거 쓰다가 속눈썹 다 타버릴까 봐 좀 무섭네요. 근데 확실히 빨간 불이라서 그런가 열이 느껴져요, 눈에. 좀 달라진 것 같나요? 뷰러 안 한 날에 한번 비교해봐야겠다. 제가 곧 대만을 가서 좀 많이 샀어요. 이거는 바지인데 이거 왜 이렇게 커 보이지? 허리가 어? 얘는 시원한 바지입니다. 얘는 허리가 딱 맞아요. 주머니는 없고 되게 찰랑찰랑한 스타일? 그냥 딱 휘뚜루 마뚜루 입고 다니기 좋은 템? 그리고 이건 이너인데 제가 나시 따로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세 세트 샀어요. 여행 가서 입을 옷. 한국에서는 좀 얘만 단독으로 입기 좀 그럴 것 같은데 또 여행지에서는 이런 걸 입는 게 또 재미잖아요? 얘도 저것처럼 단독으로 입을까 하고 샀는데 조금 살이 많이 보여서 얘는 흰 티셔츠 위에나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냥 딱 이것만 입고 다니기 좋은 흰 나시입니다. 롱치마인데 생각보다 되게 얇고 얘도 바지구나. 이렇게 재질이 반딱거리지? 갑자기 얘가 생각난다. 오, 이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리고 얘도 셔츠인데 응? 안이 완전 다 보여요. 그냥 속이 다 비칩니다. 사실 이것도 테무에서 산 건데 마음에 들어요. 잘 입고 있어서. 안녕!